냉장고 이 5가지만 바꿨더니 안 버려요. 냉장고 정리 딱 5가지씩만 바꿨을 뿐인데요. 이젠 음식 버릴 일이 거의 없어졌습니다. 1. 육류 생선은 맨 아래 칸. 찬 공기는 아래로 흐릅니다. 신선도 2일에서 3일 1 더 유지돼요. 2. 달걀은 문 쪽 NO. 온도 변화 심한 곳은 피하세요. 내부 선반이 훨씬 안전합니다. 3. 채소는 키친타월과 함께 수분을 흡수해서 덜 무릅니다. 상추 깻잎 일주일도 거뜬해요. 4. 마늘은 냉동 보관하세요. 껍질 벗기고 다져서 냉동. 향 유지, 보관도 훨씬 편해요. 냄새 강한 음식은 밀폐. 김치젓갈은 꼭 밀폐 용기에. 냉장고 냄새도 함께 잡습니다. 딱 이 5가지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. 음식 보관은 깔끔하게 내일도 하루백세 하세요.